내지요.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이래가 나오잖아.
아니, 나 이제
이거 뭐 엄청난 속도가 아까 얼마인가 알아요?
다 땡기고.
서는 것도 그렇게 밀면 안 돼. 자, 시월 구일 어, 오전에 아침에 그 안성 미안면하고 어, 안성 저기 엄성 엄성하고 달아드리고 지금 마지막 일정으로 충주 대소원면에 왔습니다. 들판에 왔는데, 아, 학생 저리 가자. 예. 나락이 지금 다 쓰러져서 지금 엉망입니다. 예. 자, 금방 장착을 해드리고,
안 가면 내가 내 거야, 이거?
아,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 큰 논에 다 쓰러졌습니다.
아, 요거는 저희들이 오기 전에 건물이 이렇게 길게, 어, 길게 이게 빠지는 모습이고요. 뭉티기로 이렇게 저희들이 금방 장착하고 금방 지나갔는 건데 이렇게 잘게 잘게 잘려서 아주 수분기가 많습니다. 그래도 잘게 잘라서 진짜 잘게 잘랐지, 그죠? 하면 틀리잖아, 하면. 예. 추진데도 이게 말랐는데도 하면 막 뭉쳐서 이러는 상태. 이렇게 기계가 하면 에러가 그 안에 속에서 하면 부하 걸리는 거 안 보는 거 다 나타나요. <laughs> 자, 이래 건불이 잔잔하게 나와야만이 흔들채 지장도 안 주고 빨리 배출되는 겁니다. 자, 저희들 오기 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길게 빠지면은 안에서 얼마만큼 부하가 걸리는지 얼마나 힘드는지 기계가 알 수 있겠죠. 내지요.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이래가 나오잖아.
아니, 나 이제
이게 뭐 엄청난 속도가 아까 얼마인가 알아요?
서는 것도 그렇게 밀면 안 돼. 아무리 그러다가 앱치부 채는 중요한 게 아니고 뒤에 장구통화 이런 채꾸면 큰일 나잖아. 벨트 다 나가고.
예.
이렇게 봐. 수분기가 있잖아, 지금.
예, 예, 예.
그래도 잘게 나가잖아. 응. 아니, 우리 거 달아서 부하가 안 걸리는 게 아니고, 이 정도면은 밀면 안 돼.
아니, 알았어. 알았어, 예.
그러면 저희들 물건 빼가지고 간다니까.
맞아. 살살 밀고. 예, 예, 예.
조금만 낮춰요.
맞아.
하면 달려올 때 괜찮은데, 여온 게 웅 하면 힘, 저도 들으니까 하면 그렇게 들리더라, 이 말이라.
그래서 약간 우울하더라. 맞아, 예, 예.
물론, 저희 거 달아갖고 잘 쓰라고 하는 건데, 그래도, 어떠세요?
맞아, 예. 아, 글쎄, 알아. 예, 뭔 얘기인지 알아. 예.
자, 미래 풀풀 날아가지?
예, 예.
이 수분기에서 도로 뭉칠 낀데, 이건 어때, 뭐?
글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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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이거는 안 잘려! 와. 안 잘리잖아.
맞아, 예, 예.
이게 뭉치를 기나 올라가면 힘이 든단 말이야, 거기서.
맞아, 맞아. 오도 큰 미더라고, 그냥 끝에 가서.
근데 그 달아가지고 살살 밀어야지, 그래도 아무래도 진짜 한번 잘 먹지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예.
저짝 끝에도 내가 천이 했는 거 맞단 말이라. 이래 나오도록 해야 돼. 원래 안개처럼 막 쏟아부어야 돼.
예, 예.
백 미터 달릴 때, 백 미터 달릴 때 그 있는 속에 있는 그 팔십 퍼센트 이상 나가서야지. 다시 터닝할 때 작업에 영향을 안 준다고. 흔들차 안에 너무 많이 있으면은 터닝하에 바로 먹어버리면은 선배한테 지장을 줬단 말이야.
맞아, 맞아. 예.
예.
백여 때는 거의 좀 공격을 나가지.
중간에보다는 끝에 마무리 와서 속도를 좀 낮춰줘야지 엔진도 괜찮고 나락도 덜 나가고 좋아요.
예. 아니,
끝에 와서 막 끝까지 밀어뿐다. 아까 아유 참.
아니, 사장님 계시니까 뭐, 얼마나 어떤가, 기능.
그러면 내가 가짜로 저걸 만들었을까?
음.
에 진짜 어려 맞죠? 네. 잘못했죠, 그죠? 제가 보면 막 엄청 달리는데 막 이제 이제 보컬에 땡길 일, 저 지게차를 땡길 일 없어.
아니, 사람 땡기는 안 나서 제자 살짝 땡겨.
이거 봐, 이거 그래, 이거 이거 하면 틀리잖아.
맞아. 이제 칼 다리가 이제 알았어. 예, 예.
그래 잘 쓰시고 제발 그만큼 하지 마시고.
알았어요. 예, 예, 예. 예.
똑바로 중간에는 그래도 배가 좀 덜 됐는데 요만 엄청나게 됐다 조금 속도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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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예.
왜냐면 백 미터 달렸을 때 처음에는 괜찮은데 오십 미터, 육십 미터 갈수록 그물이 속에서 많아진단 말이라.
그렇지, 예, 예.
처음에는 괜찮은데 중간에 끝에 가면 얘가 다 못 받았네.
맞아, 예.
막 타는 냄새가 막 나버려. 좀 드시고 그렇게 돼요.
예, 예.